자, 오늘은 바로 브롤볼 골을 잘 넣는 공격수 top 10은 우리 구독자들이 뽑았습니다. 투표를 통해서 커뮤니티에서 뽑으면 되는데요. 10위부터 가겠습니다. 모바일 게임 엔젤. 자, 10위는 313표를 받은 셸리. 아무래도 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궁극기가 굉장히 또 강력하죠. 슈팅을 때릴 때 궁극기까지 쓰면 뭐야, 쟤 뭐하냐? 빠세이! 궁슛이 되기 때문에 또 굉장히 잘 되는 brawler 중에 하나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브롤볼 하면 셸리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뭐 반영이 좀 됐는지, 사실 요즘에는 막 너무 좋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셸리가 막 그렇게 막 엄청 뭐 베스트까지는 아닌데, 패스 좀 해봐라 야. 얘들아, 나 궁슛 좀 쓰게. 내가 가져갈게. 자, 한번 볼까요? 안 되지. 자, 뭔가 궁슛각이 안 나와서 그냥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마무리할까? 거리 조절하면서 탕탕탕 탕. 야, 뭐하냐? 우리 그거 뭐해? 오케이. 어디서? 호이 호이 브록슛! 뭐야? 오! <laughs> 멋있는 플레이 좀 하는데. 자, 이런 셸리가 10위에 올랐습니다. 자, 9위는 322표를 받은 로사입니다. 또 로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쉴드로 상대를 또 제압해주잖아요. 가시죠. 자, 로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쉴드를 가지고 궁극기를 채운 다음에 그냥 바로 골을 넣을 수 있는 뭐 그런 또 brawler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일단 프랭크한테만 안 맞고 이거 그냥 밀고 들어가죠. 자, 이거 밀고 들어가면 슛! 요렇게 밀고 들어가는 플레이도 가능하고요. 이제 궁극기만 더 생긴다면 더 강력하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? 자, 요거는 이제 들어가줘야 돼요. 그렇지. 내가 좀 무리를 해서라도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. 프랭크 궁에다가 타라궁이 있기 때문에 약간 죽어주는 사람 필요하거든요. 안 맞으려고 하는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러면 오히려 더 힘들어요. 아씨, 궁 채워졌다. 자, 이제 프랭크라서 조금 힘들겠지만, 오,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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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니야. <laughs> 요렇게. 아이고 잠깐만. 아, 이거 봤어요. 오, 나이스. 내가 커버 좀 더 쳐줬어야 되는데 나이스입니다 어쨌든. 자, 이거는 이제 버티자. 이렇게 들어가서. 자, 이거 프랭크, 아, 이거 체력이 너무 많아서 도와줘야 돼. 오케이. 안돼. <laughs> 이런. 그렇지. 죽여주고 깔끔. <laughs> 자, 이렇게 강력한 공격수 로사가 9위에 올랐습니다. 8위는 크로우입니다. 이 친구 브롤볼 공격수로 굉장히 또 잘 떠오르는 친구인데 348표나 받았어요. 가보죠. 뭐야, 언더독 뭔데? <clears throat> 아니 언더독인데 상대 <laughs> 막 다이너에 뭐야 상대 포코 다이너 싫어? 뭐 우리 팀이야 뭐 그렇다 치고, 아니 근데 언더독이면 상대가 보통 막 엄청 정석조합 나오거든요. 그잖아요. 아시죠 여러분들? 뭐 언더독인 거 치고는 지금 뭐 그렇게 막 빡센 거 같진 않고. 들고 가자고. 안 맞으면 되니까. 맞아버렸네. 자, 이거 요쪽쯤에 넣고 천천히. 얘들아 다 죽으면 어떡하냐. 씨, 큰일났다. 이거 뻐겨야 돼. 오케이, 버텼고. 안돼! 언더독은 맞나보네. <laughs> 진짜. 아, 킹씨 그냥 들어가. 킹씨 지금이야. 아니 지금 방금 다 모아놨잖아. 아, 너무 아쉽네요. 아, 상대 가제 썼고. 아, 이거 골 들어가야겠네. 나이스. 아, 제발. 이거 피해주고. 아! 아이, 이런. 아, 이걸 안 되지. 아, 제발 제발 마지막 기회다. 아씨. 아, 뭔가 하고 싶었는데. <laughs> 이게 왜 아, 우리 맥스가 레벨이, 아, 오, 그래서 언더독이구나. 이런 크로우가 8위. 7위는 프랭크 403표 간다. 이 프랭크 같은 경우에는 스턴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한 명만 스턴을 딱 먹이면 그 다음부터는 뭐 거의 무한 스턴이 되잖아요. 자, 일단은 궁 채웠고 여기서 이제 안돼! 아, 까비 까비 진짜 아깝다. 아, 내가 하나 더 때렸어야 되는데. 빠세 오메. 오케이. 꺼림 깔끔. 중앙에서 그런 거 다 맞아. 뭐 어디서 튀려고. 아, 혼나. 가자. 우와, 아, 까비. 와, 너무 무리였나? 간다. 빠세. 아, 나이스. 와우, 이거는 조금 뭐 아예 더 깊게 찔렀어야 되는데. 자, 어쨌든 403표를 받은 프랭크가 7위에 올랐습니다. 역시 7등은 좋은 것이야. 6위는 405표를 받은 제키. 솔직히 뭐 제키 말할 게 있나요? 예전에는 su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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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 1tier였지만 지금은 약간 티어가 좀 낮아졌죠. 여기다 해놓고 여기서 이제 벽 딱 이렇게 딱 홀딩 해놓고 타, 타 이렇게 홀딩 계속 해주면서 조금씩. 그렇지. 오씨, 엘프리모 좋았다 수비. 베스트 나이스. 요거지. 응, 아니야. 무빙 무빙.
빠생. 자, 타라든 그렇지 그렇지. suplex 좋아. 꼬리. 야, 설마 이거 못 넣냐? 어떻게 저걸 못 넣어. 까비 아깝소였습니다. 빠세 빠세 빠세. Flex 좋았어. 자, 이렇게 아직도 건재한 재키가 여러분들 6위에 올랐습니다. 5위는 416표를 받은 깐지나는 비비. 뭐 홈런도 좋은데 타격 자세도 좋으니까 한번 가볼까요? 솔직히 비비는 홈런도 좋고 타격도 좋고 다 좋아. 빠세이 빠세이. 아, 오. 일단은 이건 어쩔 수 없고. 오. 뭐야 이거. 죽여! 꺼린? 깔끔. 어이, 상대 그냥 막 들어와서 깜짝 놀랐네. 패스? 빠세? 궁극기까지? 빠세? 연속공? 빠세? 아, 뭐야. <laughs> 자살골? <laughs> 이렇게 그냥 대충 해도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비비가 416표로 5위에 올랐습니다. 크, 기가 막히네요. 4위는 바로 갓데릴 466표. 이거 말이 있나요? 솔직히 얘기해서 브롤볼 공격수로 진짜 뭐 가장 좋다라고 해도 말이 아닌데, 저는 사실 데릴의 한 표거든요. 예, 근데 4등이네요. 거의 따다다다다다다다 꼬린 봤죠? 역으로 바로 상대를 잡아버리는 센스. 자, 간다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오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두 명이었구나. 이거는 이제 무시하고 가면 되죠. 패스! 뭐야, 뭐해? 프리모 뭐해? Oh yeah! 나의 개돌이 성공했다. 자, 이렇게 데릴이 4등. 아, 근데 진짜 데릴 너무 좋아요. 3위는 518표나 받은 킹 프리모입니다. 야, 이거 흑으로 가야지. 킹 프리모! <laughs> 야, 이게 약간 그 골드 스킨이 내가 바로 흑우킹이다 약간 보여주는 것 같은데. 오, 야, 좋은 애들 다 나왔네. 그죠? 자, 엘프리모끼리는 이렇게 주먹질을 거리를 유지하면서, 야, 왜 샌디한테 밀려? 자, 이러면은 그냥 내가 빨리 궁을 쳐야 돼. 이건 그냥 올라가서, 그렇지. 아이고, 궁극기 쓸걸. 큰일 났네. 괜찮아, 괜찮아. 킹 프리모! 킹 프리모! 가자, 가자, 가자. 뭐야 이거. 패스해주고. 오, 빠세. 아, 까비. 나 궁 아낄걸. 자, 궁 갖고 들어가. 좋아, 좋아, 좋아. 꺼져. 꺼린! 이래서 데릴이 좋다니까. 아니, 근데 이거 킹프리모 판인데 이거 데릴 좋은 걸 보여줘버렸네? 자, 2위는 888표로 받은 맥스입니다. 야, 이 친구가 이제 브롤볼에서 좀 멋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사람들이 픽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888표면 역대급 표입니다. 어디서 그냥 죽여버렸죠? 자, 여기서도 깔끔. 사실 가지를 안 써도 됐었는데 그냥 멋있는 척 하려고 쓴 거예요. 인정? 자, 이거는 한번 치달각을 보죠. 아, 까비. 자, 갑니다. 자, 패스. 아, 패스해줘야 되는데 프랭크한테. 뭔가 애매한데? 나이스! 자, 일단은 팸 좀 때려주고. 뭐야 이거? 뭐 갑자기 자살골을 넣어버린 저 친구 박제 두둥탁? <laughs> 자, 이렇게 맥스가 2등입니다. 대망의 1위는 1600표를 받은 모티스. 와, 솔직히 1600표를 받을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. 자, 킹티스. 물론 이 맵에선 좀 안 좋긴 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골 넣기에 특화가 딱 돼 있거든요. 자, 뭐야, 패스 딱 받아서 슉슉 요렇게 드리블 슉슉 드리블 하는 거. 요게 또 이제 모티스의 기본 소양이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샥샥샥 샥. 어우, 까비. 골 넣어 이제. 빠제이. 아, 너무 너무 빨리 끝나는데? 이것이 킹티스인가. 자, 어쨌든 역대급 엔젤 유튜브 이제 구독자들 그리고 브롤스타즈 유저들이 투표한 역대급 번호입니다. 1600표는 진짜 역대급인데요. 모티스가 브롤볼의 확고한 1등 공격수라는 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역대급 1600표 알아보았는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그럼 엠바!